여러분 안녕하세요, 혜니알입니다. 많이 컸어요, 덕배. 음. 자, 제가 최근에 뷰티 컨텐츠 위주로만 올리다가 예전부터 가방 리뷰를 해봐달라 라는 이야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많진 않지만 정말 잘 메고 다니는 명품 백부터 캐주얼한 룩을 많이 입기 때문에 캐주얼한 룩에 맞춰서 입는 다양한 그런 백들까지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켰어요. 진짜 명품 백이 많이 없어요. 있어도 잘 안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근데 그 와중에 조금 제일 잘 메고 다니는 백을 좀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백입니다. 발렌시아가의 르카골 백이거든요. 또 백구의 필수템이 이런 참 같은 것도 이렇게 달려있고 조금 빈티지하고 그런 감성이 묻어져 있는, 이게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인기가 많았는데 딱히 생각보다 유행을 그렇게 안 타고 그냥 캐주얼한 looking이나 청바지 이런 데다가 너무너무 잘 들어주고 있는 백이어서 이걸 첫 번째로 가지고 나왔어요. 얘는 안쪽에 보이는 수납력이 꽤 되거든요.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 생각보다 조금 무거워요. 그런 쇳덩어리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거 빼면은 진짜 진짜 잘 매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바로 미우미우 백인데요. 요것도 진짜 한때 많이 들었죠. 이거 백구 하기에도 되게 예쁜 백이거든요. 그래서 한때 진짜 셀럽들이 엄청 엄청 매가지고 들고 다녔던 백인데 가을철이 되니까 또 이제 캐주얼하게 그다음 포멀 룩에도 가을 룩에도 되게 잘 매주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지난번에 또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던 에떼 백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회사원들 가성비로 너무너무 좋은 백입니다. 삼십만 원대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삼십만 원 금액 대비 너무 가죽이 좋아서 삼, 사 년 됐는데도 진짜 엄청 잘 쓰고 있고 실제로 딱 맸을 때 어느 정도 좀 각이 딱 잡혀 있어서 이 느낌도 포멀한 룩이건 캐주얼한 룩이건 다 잘 어울려요. 이 쉐입 자체가 되게 좀 특이하잖아요. 이거 메고 나가면 이 백 너무 예쁘다고 항상 칭찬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제가 진짜 잘 매주고 있는 백입니다. 문신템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디 에퍼처의 나일론 호보백 같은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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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성비예요. 십삼만 원대 정도가 되는데 진짜 이거 하나 있으면은 너무 잘 매서 제가 신혼여행 때도 이걸 들고 갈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저는 보부상이고 이제 회사에서 샘플도 많고 기획안도 프린트된 것도 많고 하는데 이게 한 번에 싹 다 들어가서 일단 되게 좋고 나일론이라 가볍고 이 부분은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이런 트리밍된 부분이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이렇게 딱 착용했을 때 흐르는 이 느낌이 되게 좋고 이렇게 안착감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자면 여기 디 에퍼처라고 자수로 이렇게 로고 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이조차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얘도 마찬가지로 디 에퍼처의 가방인데 이것도 매번 들고 나갈 때마다 어머 야, 너 백 너무 예쁘다고 이거 어디 거냐고 정말 많이 물어봤던 백입니다. 일단 수납이 진짜 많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약간 버튼 포인트가 있는데 이 버튼을 딸깍 하고서 잡아주면은 또 다른 쉐입으로 되거든요. 약간 그 우리 어렸을 때 세뱃돈 받으면 있는 그런 복주머니 같기도 하잖아요. 컬러감은 다양하게 나오는데 저는 이 레드를 사길 너무 잘한 게 그냥 청바지를 입을 때도 포인트가 되고 그냥 심심한 룩으로 입을 때 이것만 들면 그냥 무조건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당당히 또 추천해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게 코스모스라는 제가 알기로는 그냥 디자이너 브랜드, 보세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안쪽에 카메라도 들어가고 뭐 파우치도 들어가고 손이 진짜 자주 가고 그리고 이게 은근히 실버가 여러분 어떠한 룩에도 되게 다 잘 어울려요. 전 요즘도 되게 잘 메고 있어서 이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이거는 그 요시다 포터? 그 포터 가방이에요. 왜 일본 여행 가면 되게 많이 사오시는 그 가방인데 대학교 때 샀나? 근데 아직까지도 너무 잘 들고 다니고 진짜 이거는 뽕을 뽑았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오렌지색 천으로 덧대어져 있고 버킷백처럼 들고 다닐 수 있는 스타일인데 앞쪽에 포켓도 진짜 잘 쓰고 이 핸들 이렇게 들고 다녀도 괜찮고 크로스백으로 매기도 되게 괜찮거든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얘 가장 큰 장점인데 이거 진짜 너무너무 잘 써요. 특히 이제 강아지 산책 가거나 그냥 브런치 먹으러 갈 때거나 그냥 친구들 가볍게 만나러 갈 때거나 그리고 이걸 진짜 많이 쓸 때는 여행 갈 때 요만한 백이 엄청 좋거든요. 일본 여행 가서 이거 하나 꼭 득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또 포터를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제가 한번 일본 여행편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백팩이에요. 포터에서 되게 유명한 탱커백이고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오렌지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회사 다닐 때도 진짜 잘 썼고요. 이런 십삼 인치의 노트북 정도는 다 들어가요. 그래서 아이패드나 학생이신 분들도 사시면 되게 잘 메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포터 가방을 매보니까 진짜 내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한 번 사면은 적어도 한 오 년, 십 년은 쓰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너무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이것도 되게 잘 들고 다니는데 아밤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캔버스 백이잖아요. 스포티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할 때 제가 되게 많이 썼던 거고 앞쪽에 수납 공간이 잘 돼 있어서 얘도 여행 다닐 때 굉장히 좋은데 딱 하나 단점이 캔버스 백인데 생각보다 무거워요. 요거는 하이, 아이라고 읽어야 되나? 아이인지 하이인지 얘는 여름철에도 되게 제가 잘 맸었던 가방인데 얘도 은근히 툭툭 메고 다녔을 때 포인트가 돼서 진짜 잘 메고 있거든요. 그래도 가방이라고 하면 이 정도 수납 공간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딱 좋아하는 사이즈에 그냥 이렇게 툭툭 걸치고 다니면 좋은 요 백도 소개해드릴게요. 최근 제가 샀던 실패템!
자, 여러분 어바닉 삼십의 실패템 두 개예요. 이거 제가 여름 신상으로 나왔을 때 샀거든요. 일단 얘는 제가 더바넷을 갔다가 더바넷에서 팔만 구천 원인가에 약간 요거랑 비슷한데 좀 더 큰 사이즈의 쉐입이 들어가 있는 그 백을 발견하고서 사고 싶었는데 그때 다 품절이어서 못 샀거든요. 근데 그걸 기다리다가 어바닉 삼십에서 얘를 먼저 오픈을 했어요. 근데 실물 안 보고 더바넷이랑 비슷하겠지 하고서 샀던 제품인데 너무 까끌거려. 얘는 너무 까끌거리고, 그리고 더바넷 제품 같은 경우는 무광이었는데 얘는 좀 약간 유광의 수세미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거시기 하더라고요. 좀 약간 싸 보여. 근데 가격은 생각보다 안 싸. 얘는 완전 비추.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제품 자체는 괜찮은데 그냥 저의 실수였다. 이게 이제 작은 버전이 있습니다. 요거 말고 요 정도 되는 버전? 그거는 제가 후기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건 줄 알고 산 거죠. 근데 그건 줄 알고 샀는데 이거 어디다가 어, 어, 어디에 들고 갈 거야 이거 뭐 이거 거의 진짜 피크닉 할 때나 들고 가지 이거 뭐 들고 다닐 데가 없어요. 좀 약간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서 제가 이거는 실패템이에요. 잘 들고 다니는 이 아크테릭스 가방입니다. 크로스로 메고 다니는 가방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일본 여행 갔다가 작년 여름에 샀는데 너무 잘 메고 다녀요. 그래서 일단 아크테릭스 가방 전체적으로 다 가볍잖아요. 그리고 이게 심지어 여기 끈에는 메쉬 소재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땀도 안 차. 그러니까 그런 게 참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진짜 잘 써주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신행 갈 때 둘둘 말아서 가져갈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카이브 에크의 메신저 툭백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엄청 두툼하죠? 올 여름에 너무너무너무 잘 메고 다녔던 이걸 가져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유럽에. 도대체 신혼여행 때 가방 몇 개 가져가려고. <laughs> 어쨌든 이렇게 어, 너무 잘 메고 다녔고, 그리고 좀 가벼워서 되게 좋은데 딱 하나의 큰 단점이 뭐냐면 지금 보시면 좀 올이 좀 잘 나가요, 생각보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아니 이게 금액이 그렇게 저렴하지 않은데 너무 디테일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도 원래 이게 이런 맛에 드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던 무튼 백입니다. 제가 이것보다 더 많은 백들이 있지만 그냥 정말로 실생활에서 제일 자주 들어주는 백들만 제가 모아 모아 골라서 왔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을런지 모르겠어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또 꿀팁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